붕산이 가라앉아 있는 시험관 주둥이를 시험관 집게로 잡습니다. 시험관의 밑부분을 알코올 램프로 가열해 보면서 붕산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봅니다. 붕산이 모두 녹으면 붕산을 조금 더 넣고 흔들면서 녹는 것을 확인합니다. 붕산이 녹지 않을 때까지 계속 붕산을 넣어보고 녹지 않으면 다시 시험관을 가열합니다. 이렇게 녹지 않은 붕산용액 가열하기를 반복하면서 붕산의 녹는 정도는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봅시다.